나는 만나면 만날수록 내가 해주는 게 많고 해준 것들이 쌓여가는데 왜 얘는 태도가 점점 안 좋아지고 노력을 덜하는 것 같지? 이렇게 느껴요. 아, 저는 서로 시간을 갖고 바뀐 모습을 보여주고 싶다는 생각을 했어요. 서로 시간 가진 다음에 어떤 방식으로 바뀐 모습 보여주려고요? 편지로 보여주려고? 한 달 동안 편하게 지내다가? 여자친구랑 동거를 하고 있는데 여사친 문제랑 여러 가지 문제로 헤어졌습니다. 삼백삼십 일 정도 사귀었는데 여친이 싫어하는 여사친이랑 연락하다가 세 번 정도 걸리고 몰래 만나서 걸리기도 했습니다. 물론 절대 둘이 만나진 않았어요. 그러한 일이 있고 걔가 한 번 더 걸리면 헤어지자 했어요. 한 번 더 걸리고 걔가 헤어지려 했지만 저를 너무 좋아해서 봐줬어요. 그때부터 저는 그 여사친 차단하고 연락 한 번도 안 하고 있었는데 그러다 어쩌다 삼백 일쯤 여자친구가 따로 살자는 거예요. 그래서 전 헤어지자는 거 돌려 말하는 거구나 해서 언성을 좀 높였어요. 그러다가 제가 울면서 다시 살다가 다음날 여친 폰에서 남사친 연락한 걸 봤는데 썰 풀 거 있다면서 따로 살자 했는데 얘가 일단 달래고 살고 있다, 관계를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다, 사귀는 게 맞는지 그만 만나야 하는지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 걸 봤어요. 그래서 그때 화나서 걔가 헤어지자 하면 받아들이겠다 이랬어요. 저는 여친도 많이 봐줘서 봐줬죠. 그러다가 저번 주에 헤어지자 하더라고요. 이유는 그때 연락한 거 봐준 게 괜찮은 줄 알았었는데 너무 힘들다고, 요즘 너는 잘하고 있는데 연락한 거 미안하다고 하고 일 순위가 걔는 저였는데 저는 일 순위가 친구들이라고 생각하고 주변 친구들이 시녀지 그만하고 헤어지라 많이 했다고 하네요. 그래서 저는 너가 저번에 따로 살자 한 거 이번에 해보자 해서 일주일간 따로 살다가 어제 만났는데 헤어지자 하더라고요. 아직 저를 많이 좋아하는데 많이 지쳤다고 자기를 좀 챙겨야 할 것 같다 했어요. 그래서 이러면 안 되는데 제가 울면서 붙잡았어요. 여친도 울면서 너 잘못 아니라고 나도 너 좋아한다. 근데 우리 서로 신뢰가 깨졌고 많이 지쳤다고 하네요. 저는 계속 붙잡다가 안 될 것 같다 하고 집을 나갔습니다. 그래서 전 전화로 제가 마지막으로 한 달 동안 정중하게 생각해달라고 울면서 부탁했어요. 그러니 걔도 울면서 알겠다 하고 연락 안 와도 원망하지 마라 이런 식으로 끝내긴 했어요. 재회할 수 있을까요? 원래 그 여사친분이랑 연락하기 전에도 지금 여자친구분께서 다른 남사친들이랑 연락을 많이 했었어요, 원래도? 네. 근데 많이 줄이긴 했는데 고정적으로 몇 명은 쭉 있더라고요. 왜 여자가 남자친구가 있는데도 남사친들이랑 연락을 한다고 생각해요? 걔는 옛날부터 여자애들이랑 다니는 것보다 남자애들이랑 다니는 게 좋다 했고 그냥 찐친이라 해서 믿었어요. 사귀기 전부터 일단 초롱님께서 상대방 여자가 남사친이 맞는 걸 이미 알고 있는 상태에서 사귄 거고요. 알긴 했습니다. 음, 상대방 여자친구분의 좋았던 점이 뭐예요? 솔직하게 제가 힘들 때 항상 옆에 있어주고 제가 멘탈이 엄청 약한데 반대로 여자친구는 엄청 강해서 저를 많이 챙겨줬습니다. 같이 살던 룸메가 가정사로 인해 대학교 휴학을 내고 한 명을 구하고 있었는데 그때 여자친구가 딱 생겨서 서로 물어봤습니다. 많이 놀러오기도 했고. 사귄 지 얼마나 있다가 동거한 거예요? 일주일 정도 안에 했던 것 같아요. 전 여자친구분과 잠자리는 어땠어요? 전혀 불편한 거 없었습니다. 음, 그 부분에서 가치가 굉장히 뛰어난 여자. 원래 사귈 때는 모솔이었을 거 아니에요. 불편함을 느끼지 않았다는 거, 상대방 여자가 많이 배려해줬다는 거죠. 전 여자친구분의 진짜 큰 장점. 한 이백 일 이후부터 잠자리 빈도수가 한 달에 몇 번 정도였어요. 저는 알바 때문에 금토일 무조건 본가를 가고 여자친구는 여기 주변에서 알바를 다니며 거의 있었고, 그 달에 이백 일 이후부터 달에 잠자리 횟수가 몇 번이었어요? 저 본가 갈 때 빼곤 거의 계속 지내다가 십일월부터 좀 줄긴 했던 것 같아요. 얼마나 줄었어요? 차이가 어느 정도예요? 십일월 전에는 평균적으로 몇 회였고 십일월 후에는 평균적으로 몇 회였어요? 월화수목은 쭉 같이 있었고 이후에는? 아니 그냥 숫자로 얘기해줘요. 딱 심플하게. 평소에는 사에서 오 일, 이후에는 이에서 사 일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평균 한 이 회 정도 차이가 났다는 거죠. 연애 초반기 한 삼 개월 동안은 일주일에 몇 회 정도 했어요? 일주일 매일 같이 했었고 삼 개월 동안은. 음, 그럼 여자 입장에서 어떤 느낌 받을 것 같아요? 이 횟수가 중요한 게 아니라 시도했던 것들이 있었을 거 아니야. 시도하려고 노력했던 것들. 초롱님이 시도하려고 했던 그 노력의 정도수를 삼백삼십 일 만나면서 점점 줄여나갔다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잠자리를 가지기 위해서 시도했던 이런 노력의 빈도수. 네, 점점. 이거 진짜 커요. 여자 입장에서 어떻게 생각하냐면은 나는 만나면 만날수록 내가 해주는 게 많고 해준 것들이 쌓여가는데 왜 얘는 태도가 점점 안 좋아지고 노력을 덜 하는 것 같지? 이렇게 느껴요. 나한테 그만큼은 전처럼 뚫어내가지고 시도할 만한 가치가 안 느껴지나? 질린 건가? 이렇게 느낄 수 있어요. 너무 익숙해져서 그랬던 것 같아요. 자존심이 많이 상했을 거야. 전 여자친구분이 자존심 되게 센데 꾸준해야 돼요 진짜. 이런 부분은. 아니 많이 처음부터 그렇게까지 많이 달리지 말던지. 운동할 땐 제가 많이 바빠서 저녁 때 밖에 못 받고 주말도 훈련에 있다가 데이트로 제대로 못했었어요. 데이트도 제대로 못하고 친구들 만나러 다니고 그 마음이 뭔지는 알거든요. 물론 서툴어서 그런 것도 있는데 이번에 경험이 있으니까 다음엔 그래서 이렇게 동거를 함부로 하면 안 돼. 신중하게 해야 돼요. 이십 대 초반에 동거 같이 하는 거는 여자보다 남자가 그 여자에 대한 기억이 많이 남아요. 이십 대 후반이나 정년기 때 동거하면은 여자가 상대적으로 더 힘들어하거든요, 일반적으로. 근데 지금 시기에는 경험도 많이 없고 성에 대한 그런 욕구가 엄청 강할 시기라서 이걸 진짜 엄청 큰 후회로 다가와요. 동거란 게 정말 후회가 돼요. 왜 그러냐면은 동거를 이십 대 초반에 하게 되면은 여자가 남자한테 주는 게 대부분 압도적으로 많아요. 그래서 상대방 여자가 기억이 날 수밖에 없어요. 더 많이. 모든 게 새로웠을 거 아니야, 초롱님. 여자랑 이 남자랑 메커니즘이 달라가지고. 군대 언제 가요, 초롱님? 그리고? 네, 맞습니다. 내년 사월쯤 생각 중입니다. 군대 가면 근데 또 어차피 그러면 멀어지겠네. 이것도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어요, 상대방 입장에서. 지금 전 여자친구분께서 다른 남자가 있을 것 같아요? 없을 것 같아요? 없을 것 같아요. 연락하는 남자는 있는데 좋아하진 않을 것 같아서. 그러니까 초롱님 입장에서는 전 여자친구분이 다른 남자랑 스킨십을 하는 거, 잠자리까지 가는 게 중요한 거야. 맞나요? 네, 맞죠. 지금 한 달 뒤에 연락했을 때 전 여자친구분이 다른 남자랑 잠자리 가지고 사귀다가 다시 연락이 와요. 예를 들어서. 그때도 다시 만날 생각이 있어요? 그리고 서운해하지 않으면서 만날 수 있어요? 근데 진짜 그러진 않을 것 같아요. 헤어진 상태인데 전 여자친구분 입장에선 지킬 이유는 없어요. 그리고 얼마나 그 전 여자친구분도 심리상으로 많이 흔들리는 상태겠어. 동거를 할 정도 여잔데 불안함이나 이런 마음이 있겠지. 전 여자친구가 불안형의 여자 같아요? 안정형의 여자 같아요? 반반인 것 같아요? 걔네 사소한 문제가 있으면 절대 저한테 말을 안 했어요. 제가 대화 내용 많이 보내주셨는데 봤을 때는 불안형에 가까운 것 같아요. 그리고 화가 나면 무조건 시간을 갖고, 그건 왜 그럴 수 있었냐면 동거를 하고 있어서 그래요. 동거를 하고 있어서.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여자는 그 남자가 가까이 있는 것 자체만으로도 안정감을 느껴요. 그게 진짜 커요, 여자한테. 이런 성향의 여성 같은 경우에. 네. 근데 뭐 여자분의 상황에 따라서 얼마나 초롱님께서 진짜 잘하냐에 따라서 몇 개월 내로 다시 뭐 재회를 잠깐 해볼 수도 있어요. 근데 다시 만난다고 해도 어차피 뒤에 군대도 기다리고 있고 이 여성분의 성향상 그게 관리가 안 될 거고 많이 힘들 건데 초롱님 괜찮아요? 다시는 이런 여자 못 만날 것 같아요? 아니면 다른 여자와 처음부터 새로 시작한 게 힘들 것 같아요? 몸정이 있어요? 이 세 가지 중에 가장 큰 게 뭐예요? 이런 여자가 더 이상 없을 것 같아요. 더 이상 없을 것 같다고 생각하는 가장 큰 원인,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초롱님이 멘탈이 약하고 하는데 감정적으로 초롱님이 징징대거나 힘들어하는 거를 다 받아줬던 부분 얘기하시는 거예요? 잠자리적인 부분에서도 어려움이 없었던 거랑 이 두 가지? 네. 상대방은 초롱님을 왜 만났던 것 같아요? 초롱님 외모가 뛰어나요? 아니면 학벌이 좋아요? 상대방도 초롱님 장점이 있으니까 백칠십 일 전까지는 헤어질 고민 없이 만났을 거 아니야. 그런 건 아닌데 걔는 잘생겼다 해줬고 착하고 제가 끝까지 다가가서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사귀는 날에 일주일만 사귀고 헤어져도 상관없냐고 물어봤어요. 걔는 첫 연애고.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서 조심스럽고 자존심이 진짜 굉장히 센 그런 여자예요. 본인이 자존심 상한 일이 잦아지면은 상대방과 만남을 이어갈 수 없을 수도 있어요. 이 여자 입장에서. 그래서 그랬어요. 근데 수락하고 사귀었어요. 대신 남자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잠자리나 뭐 이런 부분들, 초롱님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내 감정을 받아들여줄 수 있는지 의지할 수 있는 여자인지가 중요한 거니까 가장 큰 이 두 가지가 전부 다 잘 맞았고 상대방 여자가 충족시켜 줬으니까 이 부분에 있어서 기억이 많이 남는 거죠. 상대방 여자가 진취적인 성향이고 적극적이니까 이 관계가 이루어진 거예요. 사실. 초롱이 사진 있나? 잘생기진 않았습니다. 잘생겼다 했잖아, 전 여자친구가. 여자는 상대방 남자 외모가 본인 스타일 취향이 아니면은 잠자리를 잘 안 가지려고 해요, 솔직하게. 오, 충분히 외모 괜찮은데? 초롱님의 장점 백칠십삼이에요? 음, 렌즈교 다닙니다. 본인 외모 괜찮다는 걸 그렇게 막 잘 모르고 있는 남자? 자, 그러면 초롱님 본인이 생각하기에 본인이 왜 헤어진 것 같아요? 저는 대화를 좀 했잖아. 왜 전 여자친구가 나를 찾을까? 우선순위가 친구들인 것도 안 바뀌고 그냥 같은 문제로 계속 지치게 했던 것 같아요. 같은 문제라는 게 어떤 거예요? 여사친이랑 친구들이요? 제일 큰 거 뭔지 알아요? 제일 큰 거? 왜 전 여자친구분이 남사친을 계속 끊어내지 못했었는지? 왜 그러냐면은 초롱님이 징징이라서 그래요. 네, 점점. 음, 감정적으로 너무 의지를 많이 하고 본인의 할 말이 너무 많은 남자예요. 근데 그건 주변에서도 많이 들었어요. 그럼 많이 들었었으면 제가 물어봤을 때 우선순위가 친구인 것들도 안 바뀌고 이 말이 나올 게 아니라 감정적으로 많이 의지해서요. 그게 일 순위로 나와야지. 그 말뜻은 뭐냐? 무의식적으로 그거를 가장 먼저 바꿀 생각이 없다는 거예요. 그럼 그 여성분은 상대적으로 관계가 이렇게 잡혀있기 때문에 초롱님한테 편하게 얘기할 수가 없어요. 근데 여자잖아. 감정적으로 얼마나 얘기하고 싶고 그러겠어. 그게 아니면 적어도 덜 의지받고 싶겠지. 그러면 그 부분을 다른 남자들을 통해서 에너지를 얻거나 채울 수밖에 없어요. 결국은 평소에 전 여자친구분이 가진 감정적인 부분을 완전히 감싸주지 못했다는 거야, 초롱님께서. 동거를 하니까 그나마 이 부분이 이 정도 해소된 거지, 그게 아니었으면 진작에 파토가 났을 수도 있어요. 그런 것 같습니다. 근데 내가 이 부분이 바뀌었다는 거를 어떻게 전달할 거예요, 초롱님이 상대방한테? 그리고 그거 바뀔 수 있어요. 나는 이제 내 할 말 많이 하는 게 아니라 상대방 대화에 집중하고 덜 징징대고 상대방이 나를 막대하지 않을 수 있도록 좀 남자다워지겠다 라는 걸 어떻게 증명할 거예요, 상대방 여자한테? 증명할 수 있으면 돼요. 증명 어떻게 할 거야? 감정적으로 절절대면서 난 너밖에 없다, 너 같은 여자 앞으로 못 만날 것 같다, 이런 식으로 보내면은 그건 또 뭐예요? 또 결국엔 또 초롱님이 또 징징대는 거랑 똑같아.
이미 헤어지고 아무 사이도 아닌데 그러면 다시 만난다고 해도 전 여자친구분은 주변에 있는 남사친들을 절대 끊어낼 수 없어요. 어떤 거냐면은 이 성향을 버리지 못하면은 전 여자친구랑 결혼을 한다고 쳐요. 전 여자친구분께서 호빠를 다닌다고 해도 이해해 줄 수 있어야 돼요. 초롱님께서. 그게 아니면 적당히 서로 감정적인 부분을 서로 교환할 수 있는 밸런스가 맞는 상대방 만나야 돼요. 그게 아니면 본인은 여사친을 사귀지 않으면서 전 여자친구분께서 남사친 만나는 걸 이해해줘야 돼요. 그러면서 만나야 돼요. 한 달 뒤 연락하면서 만나서 편지로 전해주고 싶어요. 본인의 감정을 누를 수가 없는 거야. 이 감정을 해소하고 싶은 게 우선인 거야. 편지 전해주면 뭐 될 것 같아요. 편지에 뭐라 쓰게요 거기다가? 난 바뀔 것이고 너에 대한 마음이 똑같고 너 같은 여자 못 만날 것 같고 친구 이런 부분에 대해서 스트레스 줘서 미안해. 편지 받으면 여자 입장에서 어떻게 생각하냐면은 짜게 식어요. 그리고 상대방 여자가 그때까지 다른 남자가 없어야 돼요. 이대로 가만히 있으면서 상대방 여자가 주위에 초롱님만한 남자가 없기를 바라야 돼요. 그래서 상대방 여자가 먼저 연락이 오던가 그때 초롱님께서 진짜 난 의지할 수 있는 남자다 라는 느낌으로 덤덤하게 가면서 담백하게 서로 받아가면서 만나는 것. 상대방 여자의 상황에 달렸어요. 울고 잡아봤잖아 이미. 연락을 할 거면은 진짜 상대방이 아무런 반응이 없더라도 무릎 꿇고 울고 비세요. 그리고 그때 본인이 감정적으로 지쳤다 해서 끝낸다는 표시하지 말고 난 계속 할 수 있다. 너가 내 마음을 받아줄 수 없다면 난 다음 달에도 똑같이 할 거다. 꽃 갖다주고 계속 연락하고 그렇게 해야 돼요. 그 친구가 너무 부담스러워하지 않을까요? 본인의 감정이 지치고 힘든 거지 할 거면은 진짜 아예 확실하고 강렬하게 쭉 가야 돼. 부담스러운 거 똑같아 사실. 그 부담스러운 마음이 들지 않도록 머리가 새하얘질 수 있도록 정성을 보여줘야 돼요. 할 거면. 상대가 반응 없더라도. 만약 초롱님께서 의지하는 걸 바꿀 수 없다 그러면은 내 장점은 내 자존심을 굽히고 너의 감정에 있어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나는 널 불안해하게 하진 않겠다 라는 느낌으로 그냥 꾸준하고 강렬하게 쫙 가버려야 돼요. 제대로. 그리고 어느 순간 와서 자존심 세우지 말고 힘들어가지고 여기까지만 할게 너가 그렇게 말한다면 일단 말도 안 되는 메시지 보내지 말고 일주일에서 열흘 동안 찾아가가지고 계속 그렇게 해보고 그걸 한 삼 개월에서 사 개월 정도 최소 반복해야 돼요. 될 때까지 그 마음가짐으로 가야 돼요. 그렇게 할 수 있어요. 그리고 할 거면 내일 당장 해야 돼요. 여자가 나한테 이 정도까지 관심을 꾸준하게 줄 수 있는 남자는 없을 것 같다, 얘밖에, 이런 마음이 들어야 됩니다. 그 메리트로 가야 돼요. 본인이 감정을 못 누를 것 같으면. 그리고 다시 만났을 때 남사친이 있는 거를 신경 쓰지 않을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지 동등한 가치야 사실. 지금 지금 좀 있으면 군대 가는데 본인의 가치가 어떤 게 있어? 본인 가치 아무것도 없어. 외형이 좀 괜찮고 뭐 그런 거지. 그냥 그건 신경 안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은 내일 당장 가가지고 제가 말했던 거 반복해요. 상대방 남자가 와 나는 저렇게까지는 못하겠다 하고 떨어져 나갈 수 있을 정도로 해야 돼. 그래야지 전 여자친구분의 상황이 좋아져요. 제삼의 남자가 와 나는 저놈처럼은 못하겠다 하면서 혼자 떨어져 나갈 수도 있어요. 한 번으로는 안 돼. 지금은 계속 냅두는 게 맞지 않을까요? 제 생각은 근데 그래요. 한 달 뒤에 편지 써서 하는 거 최악의 선택지입니다. 솔직하게. 뭐 운이 좋으면 될 수도 있겠죠. 근데 제가 앞서 말한 두 가지 방법보다는 확률이 낮아요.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봐. 오 개월 뒤에 군대 가잖아. 육 개월 뒤에. 그럼 이 상황에서 이 여자를 잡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와, 이만한 남자는 다시 만날 수 없겠다 라는 느낌을 줘야지 그 이후가 군대까지 생각했을 때 편해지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을로 연애할 바에는 안 하는 게 낫지. 근데 본인이 좋아하면 을로 연애해야 돼요.
다 버리고 찾아가고 싶습니다. 지금 내일 당장 찾아간 다음에 조금이라도 초롱님에 대한 마음이 남아있을 때 계속 어택하세요. 강렬하게. 계속 기다린다 했고 인내력이 있으니까 초롱님께서 계속 지속적인 관심을 줄 수 있다는 거를 물리적으로 그냥 보여줘 버리세요. 아, 저는 서로 시간을 갖고 바뀐 모습을 보여주고 싶다는 생각을 했어요. 서로 시간 가진 다음에 어떤 방식으로 바뀐 모습 보여주려고요? 편지로 보여주려고? 한 달 동안 편하게 지내다가? 여자한테 헤어지고 나서 하루하루가 진짜 엄청 커요. 빨리 할 거면 진짜 빨리 해야 돼. 쿨한 모습으로 아예 확실하게 보이던가. 상대방 여자의 상황에 따라 다른 건데 상대방 여자가 다른 남자 생기고 하면은 군대도 있어가지고 <clears throat> 쉽지 않아요. <clears throat> 그리고 초롱이 성향이 군대에서 만약에 헤어지면은 엄청 힘들어할 거야. 당연히 잊고 다른 여자 만날 수 있으면 좋은데 이미 동거도 했고 동거하면서 이렇게 많은 걸 받아갖고 하면은 군대 들어가가지고 이 여자를 잊기가 쉽지가 않아요. 차라리 본인이 질릴 때까지 시도해보는 것도 나중에 해소가 되는 방법일 수 있어요. 와, 내가 그 정도까지 진짜 질릴 때까지 시도했는데도 안 됐다. 미련 없다. 이게 나을 수도 있어요. 그냥 한 달 기다렸다가 편지 보내는 거 그거 뭐, 뭐, 뭣도 아니야. 노력 진짜 아니에요. 별다른 노력이. 그 시간 내에 만약 잊을 수 있으면 모르겠는데 편지는 절대 보내지 마세요. 최악의 선택이야. 한 달이 얼마나 큰 시간인데 상대방 여자 입장에서. 계속 찾으러 가는 건가요? 연락을 계속 하는 건가요? 연락은 간결하고 담백하게 하고 물리적으로 찾아가야 돼요. 그리고 본인이 상대방한테 원하는 거를 연락할 때 얘기를 하면 안 되고 내가 맞추겠다는 걸 계속 어필해야 돼요. 감사합니다. 상담해 주셔서. 저도 감사합니다. 다시 보기 올라가니까 다시 보기 잘 보고 생각해보세요. 잘.